모두들 지금 가장 즐거운 게 뭐야? 난 바이트 초이카야. 설마 아직도 초이카를 모르는 건 아니겠지? 실은 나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. <laughs> 하지만 태풍을 일으키는 초이카, 스톰본을 갖게 된 후부터 난 엄청난 실력자들에게 도전을 받게 돼. 앞차를 치고 나가는 크래싱, 골을 향해 달리는 라인 트랙. 누가 더 강한지, 누가 더 빠른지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라고. 수많은 라이벌과 멋진 초이카가 우릴 기다리고 있어. 나만의 초이카로 펼치는 승부, 함께하지 않을래? Ready, bite, go! 바이트 초이카! 함께 즐겨보자구!